오늘은 약간 경호강 여기도 조금 상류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그 오부면 양촌 부분입니다. 차가 이제 저기까지 이제 들어오던데, 저도 들어오면서 이 길이 맞나 싶을 정도로 조금 좁고 그런 험한 길이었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걸어가는 부분에도 보니까 바퀴 자국이 있는 걸로 봐서 이쪽까지도 이렇게 차량이 끝까지 저렇게 들어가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양촌이라고 보시면 되겠고, 경호강의 상류 포인트인데 그렇게 많이 알려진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런데 제가 위성사진으로 봤을 때 바위들이 좀 많은 그런 구조였고, 그리고 지금도 저 차를 타고 오면서 이렇게 보니까 좀 바위가 좀 많고, 그래서 좀 돌이 일단은 많으면 그 포인트가 괜찮다고 볼 수 있으니까 그 포인트는 좀 괜찮은 그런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저쪽 건너편에서 이렇게 해도 될 것 같기는 한데, 아무래도 이쪽 편이 좀 바위 같은 게 잘 발달되어 있는 것 같아서 이쪽 편으로 왔거든요. 근데 또 지금 보니까 저쪽 편이 또 오히려 더 돌이 많은 것 같기도 하고, 일단은 이쪽은 직벽 부분이라 볼 수 있는데 좀 직벽 부분에 바위가 좀 많은 것 같아서 일단은 이쪽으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. 일단은 한번 쭉 들어가서 상황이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지금 좀 길이 험해서 일단은 저 숲에까지 들어가서 접근하면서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냇가까지 들어와 봤는데요. 여기 앞에 돌이 상당히 많고 좋네요. 그리고 저기는 이제 직벽 절벽 구간이 있고, 근데 물은 그렇게 깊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도 일단은 저기 조금 약간 지금은 아직은 더운 것 같아서 저쪽 직벽 구간에서 한번 일단 여기 돌아드는 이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저기 직벽으로 이동해서 저기서 한번 던져 보도록 하겠습니다.
베이트 피시들의 모습은 잘 보이진 않는데 일단 그래도 여기 들어온 그런 조금 흔적들은 좀 보이거든요. 이건 또 무슨 똥일까요? 동물 분비물 같은 것도 좀 보이고 마치 무슨 갯바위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일단 요 앞은 제법 깊고 여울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럼 요 앞에부터 한번 던져서 반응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요 앞에 좀 깊은 부분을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절벽이 정말 이쁘네요. 직벽 부분이 상당히 이쁜데 오히려 여기는 통바위라서 숨을 곳은 별로 없는 것 같고, 오히려 저쪽 무너진 부분이라든지 저쪽 부분이 좀 더 나을 것 같긴 합니다. 이쪽에 좀 베이트 피시 같은 움직임이 너무 없거든요. 그래서 살짝 좀 실망스럽긴 한데, 일단 여기 여울이 시작되는 요 부분, 여울 흘러가는 부분이라든지 요 아랫부분을 위주로 해서 한번 반응이 있는지 던져보도록 할게요. 너무 치어들만 있어서 조금 실망을 했었는데, 또 가운데 던졌다가 이제 당겨 보니까 제법 베이트 피시이긴 하지만 피레미들 제법 큰 것들이 이렇게 따라오긴 오네요. 요 밑에도 지금 조그마한 물고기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오히려 베이트 피시가 많지 않다는 것은 또 루어를 공격할 그런 가능성이 좀 더 높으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계속 한번 try 해보도록 할게요. 제 발 앞에 제법 큰 그런 베이트 피시들이 상당히 많거든요. 쟤들이 이름이 뭘까요? 설마 블루길은 아니겠죠. 근데 여기 상당히 많은 개체들이 모여 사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얘들 많이 있다는 거는 또 큰 고기도 있을 수 있다는 거니까 희망을 갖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일단 이런 물 밑에 바위라든지 큰 바위 같은 것들은 상당히 여기는 잘 형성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혹시 큰 고기를 또 기대해 보면서 한번 계속 던져 볼게요. 요 밑에 바위 조금 많고 깊은 곳에서 계속 던져보고 있는데 피딩은 없네요. 쏘가리가 없는 건지 아니면 피딩 타임이 아니라서 그런지 일단은 반응이 없는 상황입니다. 그 베이트 피시들은 제법 많이 보이거든요. 일단은 그러면 조금 이동을 해서 좀 위쪽으로나 아래쪽으로 조금 이동을 해서 한번 또 탐사해 보도록 할게요. 저 위에 저기 돌이 많이 있는 무너진 곳, 저기가 조금 탐이 나는데 이렇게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조금씩 이동해 보면서 탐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밑에서 하다가 요 위에 올라와 보니까 물살이 좀 제법 빠른 것 같습니다. 제가 가보고 싶은 곳은 저기 돌무더기가 있는 곳인데 요 앞에 저 절벽 부분이 지나가기가 좀 힘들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래서 못 갈 것 같기도 한데 오히려 저쪽 건너편 돌 있는 부분에서 저 맞은편으로 던지는 것도 뭐 괜찮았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다음에는 한번 돌무더기 있는 저 부분으로 가서 저쪽 부분으로 한번 던져보는 방향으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여기 갈 수 있는 데까지만 일단 들어가서 한번 던져보고, 여울이 좀 빠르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반응은 지금 베이트 피시도 잘 안 보이고 여기는 조금 물살이 빨라서 조금은 어려울 것 같긴 합니다. 뒤에 절벽은 너무 수려하고 이쁘네요. 참 아름다운 곳이 또 우리나라에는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저 밑에서 <laughs> 맨발로 신발을 벗고 이 안쪽까지 들어와 봤는데 이쪽 석벽 아랫부분은 상당히 수심이 제법 깊거든요. 한 1.5m, 2m까지도 안 돼도 상당히 이쪽은 좀 깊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무슨 똥인지도 모르겠는데 이 똥이 상당히 많거든요. 아마 이게 새들이 와서 고기들도 많이 잡아먹고 쉬는 장소인지 저기도 그렇고 온통 똥입니다. <laughs> 그래도 여기는 그늘이라서 조금은 시원하게 낚시를 할 수 있는 점이 장점이네요. 몇 분만 더 던져보고 저 위쪽으로 조금 더 갈 수 있으면 가고, 아니면 되돌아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저쪽 직벽 앞에는 약간은 깊은 포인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. 아까 이렇게 minnow가 걸려서 위쪽으로 조금 더 올라왔습니다. 제 발 아래는 보니까 한 1m 50 정도 되겠네요. 여기 큰 바위가 있는데 아까 <laughs> 그 바위 밑에 바닥까지 내려서 minnow를 들었다 놨다 하니까 쏘가리가 한 마리 물었다가 일단 챔질이 좀 덜 됐는지 빠졌거든요. 쏘가리 한 마리 얼굴 볼 뻔했는데 보지 못하고 그 뒤로는 아직 소식이 없습니다. 지금 또 minnow가 저 위쪽에 걸려 가지고 약간 위쪽으로 이동해서 <laughs> minnow를 빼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저쪽으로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깊이를 지금 잘 몰라서 일단 한번 가는 데까지 가보고 안 되면 이제 어느 정도 하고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참 경호강에도 이렇게 경치 좋은 석벽들이 많네요. 이런 또 경치 좋은 데서 또 이렇게 날씨 좋은 날 또 낚시도 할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. 오다 보니까 <laughs> 절벽을 막 타고 올라왔습니다. 절벽 위에서 보니까 요 밑에 절벽 아래 부분도 상당히 바위들이 잘 형성되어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저 절벽 앞쪽으로 여울도 제법 깊게 잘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네요. 아마 저 바위 쪽에서 이런 여울 중간에 저기 또 바위가 하나 보이는데 저런 쪽으로 공략하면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는 그러면 저쪽으로 내려가서 저 여울 공략 한번 해보고, 그 다음에 저 위에 온 김에 저 바위까지는 못 가더라도 요 안쪽에 좀 홈통처럼 된 부분, 요 부분만 한번 탐색해보고 나가도록 할게요. 은빛으로 빛나는 강물이 너무나 이쁩니다. 일단 그래도 안전이 최고니까 안전 유의하면서 잘 하고 가도록 할게요. 이게 쑥부쟁이인가요? 너무 이쁘게 폈습니다. 끝내는 <laughs> 요 위에 홈통까지 올라왔는데 이 홈통에 바위도 많고 물 깊이도 좀 적당하고 좋긴 좋네요.
일단 뭐 특별한 반응은 없긴 없는데 그래도 이렇게 좋은 포인트를 알게 돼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아마 저 위에 전봇대 쪽에서 이렇게 내려와도 될 것 같기는 한데, 다음에는 한번 저쪽에 길이 있는지 한번 그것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동네는 신기하게 <laughs> 그 물가에 잉어들이 좀 있네요. 뭐 물살이 세서 물가에서 쉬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, 강계인데 물가에 잉어가 서너 마리 이렇게 보입니다. 저희 어릴 때 이걸 메기 새끼처럼 생긴 쟤를 뭐 쏜다 해가지고 땡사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. 근데 제가 어디가 좀 이상한지 계속 떠가지고 있고 가라앉지 그 헤엄을 못 치는 것 같네요. 아마 어디 상처를 입어서 그런지 좀 헤엄을 잘 못 치고 저렇게 떠다니고 있습니다. 왜 그럴까요? 물고기도 이제 자기 뭐 수명이 있으니까 수명이 다 돼서 그런 게 아닐까 또 생각해 봅니다. 요 아랫부분에서 <laughs> 당겼는데 꺽지를 한 마리 잡긴 잡았습니다. 근데 지금 <laughs> 드랙이 막 풀려 가지고 저 나무에 저렇게 묶였는데 하여튼 잘 끄집어내 볼게요. <laughs> 꺽지 한 마리 잡기 힘드네요. 그래도 제법 큰 꺽지인데, 그 비늘이 이렇게 아가미가 이렇게 한 군데 이렇게 걸려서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래도 이제 꺽지 얼굴 한번 보니까 좋네요. <laughs> 이쪽 깊은데 이걸 던졌었는데 물고 나와주네요. 쏘가리 잡으러 왔는데 또 꺽지 얼굴 한번 보고 갑니다. 하루 종일 <laughs> 노력해서 만난 꺽지입니다. 한 15cm 정도 될 것 같은데 상당히 검고 여기는 이제 색깔이 상당히 검네요. 꺽지도 이쁩니다. 그래도 오늘 고기 얼굴 전혀 못 보고 갈 줄 알았는데 그래도 꺽지 얼굴 한번 보니까 좋습니다. 이쪽 아래쪽에 이쪽에 좀 소처럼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쪽에 던지니까 도독하고 물고 나와 줬습니다.
꺽지 한 마리 얼굴 오늘 보고 가네요. 기분 좋네요. 여러분들도 또 즐거운 그런 레저나 또 취미생활 통해서 또 즐거운 행복한 그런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.